네, 설명하기가 힘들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자, 우리 한번 저기요.
강아지 귀엽다. 우와, 귀여워. <laughs> 잠깐, 어? <laughs>
메뉴로 돌아가기 어디더라?
우디님 나한테 전화해주세요. <laughs> 디코로 나한테 전화 좀 해줘. 나 이거 사용법을 잘 몰라, 디코. 여보세요?
에, 잘 들려요?
<laughs> 여러분, 우디님 목소리 들리시나요? 우디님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싫어요.
사는 사람으로서 한번 자기소개는 기본이죠.
아, 싫어요.
아, 인사 한번 해줘요!
아, 싫다니깐요?
시작점부터 <laughs> 반항하신다는데요. <laughs> 저와 비슷한 느낌으로 일단 진주 귀걸이죠. 나 안경 안 썼어. 아, 안경 안 쓰니까 왜 이렇게 못생겼냐? <laughs> 초록색이요? <laughs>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너무 같이 게임하기 싫게 생겼다. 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 몇 미리 어떻게 살펴봐? 뭐 어떻게 몇 미리 살펴봐? 어잉? 아, 스페이스라고 써져 있고. <laughs> 길을 박스 회전. 이걸 끄집어 당겨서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역시 피자. 벌써 피곤. 우디님한테 엄청 혼나고 아바타 마냥 조종당할 것 같다는데요, 오늘.
<laughs> 예,
아, 이게 우디님인가요?
네.
물, 여기 수반? 수반.
네. 한번 넣어봐요, 그러면 그 물에다가.
여기다가 스핑크스를요?
네.
오!
네, 알고 잘한다. 안 나올걸요, 이거 다?
부셔!
퀘스트 있는 게 아니라서.
부셔! 부셔!
나요?
뭐 나왔다! 뭐 나왔어! 나왔어! 나 천재야! 인정? 나 천재야!
네, 이거 그냥 항아리 조각이라서 필요 없는 겁니다.
이거잖아. 이거 의미 있는 조각 아니에요?
그거. 아, 맞다. 그거 나왔었지? 나 너무 안 했다.
여기다가. 맞죠? 봐봐!
네. 냐무님 허리춤에 상자 하나가 보이네요?
아, 네.
네, 그 상자 한번 열어가지고 거기에 있는 붓 좀 꺼내봐요. 어쩐지 그 상자가 안 보인다 했어.
아, 그랬구나. 아, 내 들고 있었구나. 아, 붓으로 타는 거였어요, 여러분. 부끄럽네. <laughs>
어쩐지 안 보이더라.
아, 어쩐지 안 보였구나. 그랬구나.
뾰족한 거 하나 있네요. 저거 들어요.
이거 들어서 여기다 꽂아.
네. 예, 아이고 잘한다.
야!
아이고 잘한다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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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여기다 해.
자, 그거.
야!
아이고 잘한다.
아이고, 잘한다! 아, 이것도 퀴즈야?
네, 이것도 퀴즈죠. 여기는 나가려면 퀴즈를 다 풀어야 된답니다.
아, 그럼 이거 미로를 풀어야 되네, 미로를. 저 손 모양. 이게 맨 마지막이고, 그 위에가 네모야.
네모. 네모. 그리고 다시 일로 내려와서 위로 올라가니까 치마. 치마. 하고 치마로 올라가서 거꾸로 이렇게 가서 사자. 사자. 예!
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
여러분 봤나요? 여러분 봤어요? 나 잘했어. 나 할 수 있어.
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
나 잘했어, 잘했어. 나 할 수 있어. 아이씨, 또 있어.
자, 풀죠 이제.
아씨. <laughs> 아씨.
해서 하다 보면 나갈 수 있는 게 하나 있을 것 같아요.
오, 이거 뭐야? 뭐야?
그거는 힌트.
힌트.
근데 힌트가
힌트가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. <laughs> 힌트가 정답인 것 같다고?
스펠링이 뭐예요?
아, bar, bar. 니은, 실, 니은, 실, 무덤, 무덤.
아이고 잘한다.
아, 아이고, 잘한다.
너무 잘하셨어요.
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
아이고.
아이고, 잘한다. 또 있어, 설마? 어?
이제 다음 퍼즐로 넘어가 볼까요?
예! 이곳은 야무의 무덤. 더 먹여주는 거 잘 먹는다고? 들어요?
네.
네.
들고 이걸 어디다 써야 될까요?
이거 <laughs> 도사님이 힌트 주지 말래.
한번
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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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땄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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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땄어. 열쇠?
열쇠를 딱 써야 될 때가 하나가 보이는데 그게 안 보이나 봐요, 냐무님한테는.
그래요? 잠깐만. 열쇠 써야 될 때가 딱 한 군데? 딱 한 군데? 딱 한 군데. 아, 여기구나. <laughs>
열쇠 구멍이 하나가 보이는데 그걸 못 찾고 계시는 것부터가 일단은 조금 <laughs>
조용. 조용. 조용.
심지어 제가 그곳에 서 있는데도 못 보고 계셔요.
서 있다고? 잠깐만. 아. <laughs> 아니, 저기가 열쇠 구멍 맞을 수도 있지. 어?
어머, 여기에 편지가 놓여 있잖아. 이 편지에 보면 뭔가를 알 수 있겠는걸?
어머, 어머, 편지가 있었구나. 이게 뭘까? 어머, 이 유일한 항아리를 우연히 발견했다. 그들이 이해하는 바에 따르면 <laughs> 이 항아리들은 호루스의 네 아들을 나타낸대. 자, 머리를 씁니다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헐! 와, 나 천재인가 봐. 와, 미쳤다.
아, 잘한다.
한 방에 했다. 인정?
나침반이 있잖아. 어머, 이걸로 뭔가를 할 수 있겠는걸?
나침반? 잠깐만. 반대?
네.
진짜 어렵다, 이거.
자, 이걸 우린 어디다 놔둬야 될까요?
여기요, 여기요. 아우, 나 이거 찾고 있었어.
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
힌트 주지 말래. <laughs> 아니, 왜요? <laughs>
아이, 예, 반장님, 이거는 생각해야 되는 게 힌트를 안 주면 못 깨요.
아, 먹을 거 먹어. 숟가락도 있어. 뭐 먹을 수 있나 봐. 숟가락으로 <laughs> 땅 파서 탈출하래.
얼마나 쉬웠던 거길래 그게 빨리 깨진 거지?
아이.
모르면 진짜 지능이 애기인 거임.
아, 이거.
예.
이거죠? 빨간 거 3개.
아이고 잘한다. 너무 잘한다.
맞지? 맞지? 맞지?
아이고 잘한다. 잘한다.
맞지?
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
맞지?
나
뭔가, 아이고.
클리어. 아이고 잘했다. 아이고 잘했다.
아이고. <laughs>
너무 잘했다.
좀 잘하지 않아요, 저?
내가 다 풀었는데 뭔 소리야 이씨.
<laughs>
안 맞네. 뭘 맞추고 있는 거예요?
아, 이거 아니야? 잠깐만. <laughs> 왜 안 돼?
뭐 하고 있는 거예요? 님! <laughs> 여기 안 맞잖아.
왜? 어디?
애초에 시작부터가 틀렸네.
시작부터 틀렸어?
시작부터 틀렸었네. L, I 어쩐지 안 되더라.
아, 그랬어? 이건가?
어쩐지 시작부터 안 되더라.
아, 그래?
됐다.
아, 뭐야.
드디어 됐다.
헷갈려. 어려워. 어려워.
어우.
<laughs>
아, 이게 1스테이지예요, 아직.
아니, 우디님. 나 조지러 왔는데 지금 본인이 지금 조져지고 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
조질러 왔는데 답답해서 내가 먼저 젖어지고 있어.
아, 여러분. 이게 바로 이제 역배다. <laughs>
왜 방향 감각이 왜 그래요?
아, 나 말했잖아. 나 좌우 이런 거 잘 못한다니까? <laughs> 맞아. 오늘 역배 터지는 날입니다. 정답입니다. 오늘 우디님이 저 조지러 왔다가 우디님 지금 반대로 조져지고 있어요. <laughs>
님 지금 시간이 몇인 줄 알아요?
아, 몰라요. 아, 그래, 오늘 다 깨고 죽자, 오늘.
오늘 안에 그거 다 할 수 있어요? 아, 망했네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넘어갔다. 아이고
아이고, 여기다, 여기다. 아이고, 됐다, 됐다.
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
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
아이고 잘한다. 우리 너무 너무 잘한다.
우디 인내의 숲이래.
아이고.
<laughs> 잠깐만.
네. 아이고 비켜봐요. 만지지 마. 만지지 마. 만지지 마. 내가 할게.
만지지 마. <laughs> 아니, 같이 하자며.
만지지 마. 만지지 마. 만지지 마.
<laughs>
아, 만지지 마.
만지지 마? 아, 왜?
만지지 마요. 내가 할게요 그냥.
같이 하자며. <laughs> 같이 하자며.
같이 안 될 것 같아. 아, 내가 안 즐거워요.
아니, 나 즐겁단 말이야. <laughs>
내가 안 즐거워. 어딨어 하나.
나 재밌다고.
아이고 잘했다.
아니,
아이고 아이고.
아이, 뭐야.
우리 한번 별자리를 한번 맞춰볼까요?
아, 네.
어? 막 눌러보네. <laughs>
아니,
요거는 요거야, 요거. <laughs> 만지지 마. 아니, 잠깐만, 나 지금 잘하고 있다니까? 들어봐.
만지지 마. 뭐가 달라는 거야. 왜 이거 맞는데?
이거가,
이거 말 같은데? 말 맞지 않나?
이거고.
아, 됐다.
봐봐! 봐봐!
아이고, 잘했다.
나 맞췄잖아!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봤는데.
자, 우리 한번
아니, 잠깐만. 비유가 왜 그렇죠? 열받네? <laughs> 진짜.
고장난 거 맞아 보여요.
아, 열받네? 지금 너무 즐거운데 우리 재밌죠?
네, 네, 즐거워요.
재밌다고 해요, 빨리. 빨리 텐션 올려, 빨리.
네, 네, 즐거워요. 네, 너무 즐거워요. 너무 즐거워요.
주눅 들지 마. 우디님, 나 조진다면서 내 대가리 깬다고 하지 않았어?
어떻게 뭐, 아니, 이렇게 멍청할 줄은 몰랐죠.
아니, 멍청하다니. 아니, 이 사람아. 아니, 님은 이미 클리어를 한 사람이었잖아. 나는 오늘 처음 하는 거고.
아니, 저기요, 들어봐요. 저 이거 처음 클리어할 때도 2시간 안에 챕터 4개는 깼어요.
응? 응. 어이구, 잘했네. 어이구, 잘했네. 뭐야?
자, 읽어보시죠, 그러면.
어?
읽고 해봐요.
어? 뭐라는 거야, 이거? 뭐야 하고 막 눌러보네, 또.
2분
우디님 혼자 깨지 마. 나 설명해줘.
네, 설명하기가 힘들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자, 우리 한번 저기요.
강아지 귀엽다. 우와, 귀여워. <laughs> 잠깐, 어? <laughs>
메뉴로 돌아가기 어디더라?